시군별로 추진되고 있는 지역개발 사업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 처음으로 지역개발 계획이 수립됩니다.
이에 따라 그동안 드러났던 문제점은 어느 정도 해소될 것으로 보이지만 재원 확보는 여전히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손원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도 내에서 추진된 지역개발 사업은 모두 천팔백구십육 개에 이르고 있지만 완료 사업은 칠백오 개로 삼십칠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특히 과도한 사업 계획과 민간 참여 부진은 환경오염과 난개발뿐만 아니라 재원 낭비와 지자체 부채 증가, 재산권 행사 제한 등으로 지역 간 경쟁과 불균형, 주민 불만의 원인이 되어왔습니다. 이에 따라 지역개발의 문제점 개선과 사업 효과를 높이기 위해 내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추진할 지역개발 계획안이 처음으로 수립됐습니다. 강원도는 열여덟 개 시군이 제안한 이백칠십오 개 사업 가운데 현지 조사와 관계기관 협의 등을 거쳐 백육십육 개 사업을 선정했습니다.
사업 내용이 얼마나 충실한지, 얼마나 구체적인지, 그래서 그게 사업이 앞으로 단기간에 얼마나 실현 가능한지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검토를 했고 대상 사업을 도출을 했습니다.
지역개발계획 수립으로 지자체별로 추진되면서 드러난 지역개발 사업의 문제점은 어느 정도 해소될 것으로 보이지만 재원 확보는 여전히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백팔십육 개 사업을 계획기간 내에 완료하기 위해서는 이미 투자된 육천구백오십이억 원 외에도 십사조 삼천오백사십육억 원이 필요합니다. 특히 총 사업비 가운데 국비는 사 점 삼 퍼센트, 지방비는 삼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하고 나머지는 모두 민자를 유치해야 합니다.
중복적인 성격의 사업들을 최대한 좀 배제를 하, 하고 어, 적정한 규모의 그 인센티브를 제공할 수 있는 민간 사업들을 적극 유치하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강원도와 시군마다 각종 지원 방안과 투자 촉진 계획을 내놓고는 있지만 성과 예측 자체가 불투명해 민자 유치가 관건이 되고 있습니다. MBC뉴스 손원규입니다.